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가을이 한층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인생의 가을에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창세기 본문은 이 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그 요셉의 두 아들에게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 아주 좀 에피소드가 있는 장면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축복을 줘야 되는데 이 그 손자에게 축복을 두 배를 주는 그런 모습이죠. 에, 그 야곱의 제일 장자는 누벤입니다. 누벤. 그런데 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사건 때문에 요셉이 사실은 이 야곱의 장자가 되었습니다. 참 이상하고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또 어, 요셉만이 이 칠십 명에 이르는 애굽에 온 어, 야곱의 가족들을 에, 다 먹여 살릴 수 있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신앙적으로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루벤이 아니고 요셉입니다. 요셉. 예. 그리고 또 그 요셉의 두 아들은 다른 열한 형제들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제 본문에서 이 두 아들을 입양하는, 나의 아들로 되게 하겠다. 그 입양의 그 선포 이후에 어떻게 과연 진짜 야곱의 손자를 친아들로처럼 여길 것인가, 그 의미는 무엇이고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일 세대에게 주신 그 영적인 축복, 물질의 축복, 관계의 축복을 그 다음 우리 이 세대들에게 넘겨줘야 될 책임이 우리 일 세대한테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넘겨주는 겁니까? 그냥 입으로 널 잘 될 거야, 하나님 축복할 거야, 아니죠. 예. 입양 의례에 의해서 어떤 형식, 이 형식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예배지요. 또 안수 기도입니다. 또 약속입니다. 구체적인 어떤 것. 예. 하나님은 이 구약 속에서 언약의 그 하나님, 신앙의 언약의 하나님이지만 또 물질에, 또 땅에, 또 민족에, 또 그 가문의 언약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신앙인들이 그런 걸 잊어버렸어요. 내 신앙, 나에게 받았던 그 복과 축복을 어떻게 자녀, 자녀들에게 다시 한번 유산으로 또 신앙의 전례로 줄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내려가는지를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은 창세기 사십팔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먼저 성우들이 읽어주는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이 드디어 어떻게 보면 가족 상봉과 소개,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야곱이 요셉에게 주는 그 축복을 이 손자들에게 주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요셉에게 두 배를 준다는 의미가 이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그 축복을 나누어 주겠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뭘 주겠다. 뭘 주냐? 과연 땅을 주는 거죠. 세겜 땅을 주겠다는 거예요. 세겜 땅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어떤 곳입니까? 사실은 야곱의 가족에게 비극을 일으킨 장소예요. 그 외동딸 디나가 세겜 족장의 아들에게 의해서 어떻게 보면 성폭력, 강간을 당하고 결혼을 하게 됐는데 그걸 복수했죠. 예. 나머지 그 디나의 오빠들이 가서 그 할례를 행하고 있는 삼 일 동안 다 쳐 죽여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복수한 거죠. 복수를 얻은 땅, 피해 복수의 땅이에요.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도망갔지 않습니까? 그 세겜에서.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긴 차지했어요. 그 야곱이. 그래서 그 땅을 피로 복수, 보복을 얻은 땅을 이제 축복의 땅으로 이 요셉에게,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사실은 그 세겜 땅이라는 곳이 종교적 성지이고 상당히 살기가 좋은 땅이에요. 가나안 지역에. 근데 그 땅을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제 구체적으로 요셉에게 장자권이 있잖아요. 근데 요셉을 축복하기보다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의 아들로 삼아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때 벌써 이제 돌아가실 나이가 다 됐어요. 백사십 세가 넘었잖아요. 뭐 확실히는 모르지만 하여튼 백사십칠 세까지 살았으니까 백사십 세가 넘은 건 확실해요. 그래서 축복을 하려는데 눈이 멀었어요. 눈이. 거의 이제 눈이 보일랑 말랑 막 하죠. 육, 육체가 기력이 다 했어요. 그때 어, 이 요셉이 자기의 큰아들 므낫세를 오른손에다, 어, 둘째 아들 그 에브라임을 왼손에다 이렇게 했죠. 당연히 그렇죠. 장자니까, 장자니까. 자기 요셉의 장자는 므낫세예요. 육신적으로 볼 때. 그래서 축복하소서 했는데 갑자기 이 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른손이 하나님의 손이죠. 하나님의 축복의 손이 이 둘째 에브라임한테 가는 거예요. 에브라임한테. 그리고 이 왼손, 두 번째 손이 이 첫째 므낫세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그 옆에 있던 요셉이, 아, 아버님, 첫째가 므낫세입니다. 왜 손을 크로스 하십니까? 제가 알아서 이렇게 하도록 다 놨는데 왜 이렇게 손을 바꾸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안다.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 야곱은 몇째입니까? 에서 야곱이죠. 쌍둥이였죠.
에서 형님이 다 받아야 되는데 자기가 받았어요. 여러 가지 사기도 치면서 부모님께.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이제 야곱은 알았어요. 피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피보다 더 중요한 게, 서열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해도 이렇게 가더라. 하나님이 에브라임을 첫째로 세운다. 그래서 첫째가 에브라임이다. 영적으로는. 서열상으로는 요셉의 첫째 아들은 므낫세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둘째로 만드셨다. 내가 몰라서 그렇게 하는 줄 아느냐? 내가 다 알고 있다. 네. 그래서 예, 보면은 십구 절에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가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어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결과적으로 둘째 에브라임이 큰 자가 되고 그리고 므낫세도 큰 자가 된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런데 에브라임이 더 크게 될 거다. 자기 인생에 예, 자기가 그 열정적으로 뭐 태어나는 순서가 내 마음대로 되나요? 쌍둥이가. 그런데 에서가 먼저 나왔어요. 발꿈치를 잡았어요. 속이는 사람, 사기치는 놈. 그런 이름이 야곱이에요. 그런데 얍복강가에서 이 아, 천사와 씨름하면서 놓아주지 않으니까 너의 이름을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로 하라. 우리 인생에 내 맘대로 되는 게 있을까요? 내가 늦게 태어났다고 좌절하고 내가 일찍 태어났으니까 아, 나는 이 집의 장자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결정하셔요. 하나님이 주권을 주셔요. 요셉, 네가 한참 후배였지만 에집트로 가서 열두 부족장의 제일이 요셉 지파가 돼. 그래서 너희 아들 둘, 에브라임과 므낫세, 둘째 첫째가 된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 또 세겜을 구체적으로 주셨어요. 야곱의 짧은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도할 때, 축복할 때, 십오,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에게 이 아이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 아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이 세상에서 번식하게 하기를 원하나이다. 세 가지에 관련돼서 축복이 나옵니다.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목자가 되어 주신 하나님, 어려움에서 건져 주신 하나님. 저는 이 세 가지 축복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 또 다른 이 유튜브에 있는 성도들 다 이와 같은 세 가지의 야곱이 경험했던 백사십칠 년 동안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도 어렵고 힘들고 고난의 세월을 지금 이곳에서 살아가지만 보살펴 주신 하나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신 그 하나님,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동행하시고 성령의 역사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실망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코로나가 우리를 죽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 없음이, 환경을 보고 주님을 떠남이 우리를 스스로 무너뜨립니다. 샬롬.